오늘은 8월 30일 수요일, 음력으로는 7월 15일 경신일이니까요. 원숭이 날입니다. 가을산에 외롭게 나타난 하얀 그 원숭이 날입니다. 또 오늘이 그 백중날이기 때문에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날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꼭 준비를 하면 좋습니다. 오행상 그 경신은 천간과 지지에서 모두 그 쇠가 오는 형국입니다. 경신의 기운은 남들에게 보여지지 않는 그 태생적인 그 고독함을 안고 늘 그 마음속에서 새로운 곳, 새로운 그 이상을 꿈꾸는 현실 도피의 기운입니다. 오행상 그 경신은 계절로는 그 가을의 기운이 가득한 동시에 또 음기운과 그 양기운이 서로 그 교차를 하는 계절의 그 변화 시기이기도 합니다. 이런 그 변화의 중심에는 생각이나 또 신분, 또 생활의 모든 면들에서 운명적으로 그 한 곳에 뿌리를 내리기보다는 항상 그 구름처럼 떠도는 그런 형국의 암시도 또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. 이때 그 오행 그 물기운과 토기운이 또 적절히 그 배치가 된다면 또 이날 그 일지는 돈복 터지는 그 순항을 하게 될 것입니다. 또 오늘이 그 백중날이기 때문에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날로 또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그 간단한 풍수적인 조치를 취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요일에서 또 이렇게 그 무료요일 수요일이 왔다면 또 이런 그 환경은 더욱 그 돈복 터지는 그 공고한 그 환경으로 구축될 수 있음도 의미합니다. 동시에 그 백중일의 취지에 맞게 만곡과 오곡의 그 풍성한 결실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그 흰 그릇에 그 쌀알을 9개를 세워서요, 물그릇과 함께 나란히 그 놓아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9개가 상징하는 그 수륙 천금이라는 손으로 그 천금을 거머쥘 그 풍요로움을 우리가 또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제 철수 원위치 시켜주시면 되겠죠. 조상들의 그 후손을 위한 그 자애스러운 원력이 크게 그 미치는 날이 그 백중날이기도 합니다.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 방법까지 병행하셔서요, 크게 그 돈복이 터지는 멋진 그 수요일 백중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